<laughs> 지금 골드 보고 내가 지금
아니 나 진지하게 하는 거야.
이거
<laughs> 지금 골드한테 내가 지금 처음 보는 캐릭터로 Q가 빙인가?
괜찮아, 세훈이 있잖아.
Q가 빙이지? C 뭐야?
나 브리치 보여줘야겠다 그냥.
아, C가 그거구나. 아, E가 칼이구나. 오케이.
아니 알았다고 알았다고.
냠냠. 3명.
이
몇 번을 말하는 거야.
애들 올려.
쇼더
아 진짜 아니 왜 자꾸 램프 램프
어,
램프 램프.
램프.
어.
와
<laughs>
재미없어.
뭐라는 거야?
세훈이 맵노.
이
어우야, 4명 야무지다.
아니 뭐 하냐고.
야, 아울러 아울러.
아
하는 중.
어, 씨발.
나
이건 바이 차이, 바이 차이.
수민이 와와와.
방금 야 벤달이었으면 탕탕탕탕 했다고.
한 명도 안 맞히는 거야.
KO가 별로다 이거.
어?
내가 KO 할 거야. 아.
<laughs> 아니 랜덤인데 씨.
시장 바꿔.
이거 그냥 이거 조합 그냥 원래대로 할 걸 이거. <laughs>
내 완벽한 칼 보여드림.
공격 때 어떻게 해?
망한 거죠.
공격 때 그냥 다 질러야 돼.
삥으로 알아서 해.
그냥 뺑 튀고 가자.
어, 뭐야. 빙.
개망한 거야.
아, 인.
야, 아니.
게요.
아니, 진탕 나 맞았잖아.
안 들어오지?
하나 더.
나가지 마.
메인 하나 더.
이렇게.
텔 타겠다.
어?
어이구야.
어, 하나.
후카
이렇게 깔아버려.
뭐 하냐고.
나가버려. 됐다.
텔 탔고.
자, 나이스.
하나 더. 나이스.
수민아 총 먹어. 수민아 총.
나 벤달인데?
수민아 어쩌라고.
대호.
씨발.
떨어지는 거 보고 본다.
가 있어.
똥 살려주세요.
A
무대한데?
오멘 소바 인 소바 머리.
야봐.
소바만 죽이면 돼.
오게 한다. 얘 올려간 얘 받아 먹으려는데 안 감.
원텐 낼 수 있었는데.
따따따.
이러네.
아 수민이 나 사줬구나.
어, 안 사줬으면 칼 몸에 박을 뻔했어.
너, 1,
아니, 수민아.
딱 바로 나가버리면서. 어.
야, 너 A다, A다.
아, 욕탕에 하나 더. 야, 궁 있어 상대.
씨발, 몇 번을 돌리는 거지?
벤달
하나.
지면은
어,
지면 뽀로로.
얘 욕실이었다.
아.
40.
인, 총 들고.
설댐.
월샷, 월샷.
굿.
오!
그 재경이가 세훈이 말고 그 클러치 상황일 때 다른 애도 좀 많이 찍어달래요.
아, 많이 찍어달라고요? 찍어주죠.
세훈이만 있던데요?
맞아요. 왜 이렇게 세훈이만 튕기세요?
유튜브 보면. <laughs>
아.
뭐가요?
유튜브 보면 맨날 세훈이 클러치.
그거 세훈이가 저한테 뒷돈 찔러가지고.
아, 확인 확인.
아
나의 삥을 봐라.
아니 이것도 총 먹으러 무조건 온다.
어, 저기 있네. 냠냠.
어
오우야.
나이스.
야, 갑돌 여기 있었어.
와우.
어?
1대5 에이스 클러치.
꼴짜잖아.
오. 1대3. 오, 1대2.
온다.
뒤 하나 붙었고.
아, 까비.
아, 까비.
아왜.
비.
야, 이거 했으면 바로 유튜브 그거에 올라가는 건데. 아.
아, 피가 없어가지고 씨.
아니, 씨발, 왜 안 맞아? 아니, 아니. 와, 스펙터 개쓰레기다, 진짜.
야야야.
어우, 씨발.
난 살아야겠어.
어우, 쉣.
강의 취득했다.
아, 씨발. 내가 뒤져버렸네.
어어어어.
<laughs>
어어어어.
더, 더.
어?
내 이럴 줄 알았어, 간단 새끼.
헤븐인 거다. 아, 나이스.
나이스.
하나 더 사이퍼도 있었다잉.
아우, 쉣.
씨, 나 같은 남자 돌격해.
어우, shut the fuck.
진짜.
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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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해봐.
돌돌.
해야 돼.
그냥 가야지, 뭐, 이건. 아, 뭐야, 헤븐이.
헤븐, 헤븐.
어?
까비.
까비.
아,
어, 깜짝아.
깜짝아, 뭐야. 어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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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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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어, 뭐야 사이퍼 저.
어, 오면 뒤쪽.
야야, B가 B가 B가. A 셋 찍혔어.
이가라.
A 사이트 셋 찍혔어. 달려 달려 달려. CT 연막.
한 명 있긴 있는데.
후바카 조심.
아, 개운하야 개혼자.
아우, 씨. 어.
이게 헤드가 안 맞아.
자.
이씨, 할 줄 알았냐?
<laughs>
야.
어.
레이나가 너무 그거 잘해.
바이.
아니, 씨.
연막샷이나 그냥 찍샷을 잘 쏴. 레이나.
아이씨.
수민아, 우리가 보이자. 빨리 하나 둘 셋. <laughs> 어디 가냐고.
나이스.
그냥 들어가.
야, 총 먹고 해, 총 먹고 해.
어, 쉣.
가지마 가지마.
어? 아, 수민아, 길막, 어, 어.
야, 야, 오른쪽.
뭐야, 아니, 왜 집이 없어? 어디 갔지?
뭐지? <laughs> 필, 필, 필.
<laughs> 어.
138.
<laughs>
따따따따.
나이스.
우리 너무 안전적이겠다. 나왔고. 피킹 피킹.
아니, 좀 부숴줘.
나가줘야 돼.
아빠.
나이스. 나이스, 엘보 고르고.
나머지 나머지.
시체 아니야? 시체 아니야? 어.
어!
어?
야,
어,
아니, 저렇게 될 줄 몰랐지, 이거.
시간 끌어, 시간 끌어.
나이스.
오씨.
나이스.
오, 야, 깜짝아. <laughs>
어, 메인. 레, 어.
아니 좋지.
아, <laughs> 조합 차이, 조합 차이.
까비. 아쉬운 거야.